사실 그 라디오 팔려고 중고로 내놨었는데 뭔가 사겠다는 사람 있으니까 갑자기 팔기 싫어지더라고. 없어진다고 생각하니까 그 물건이 나한테 어떤 의미였는지 막 생각도 나면서 보내주게 되면 내 추억에 대한 증거가 사라지는 느낌?
아니, 뺑소니는 그냥 합의로 끝날 사건이 아니잖아요. 이런 식의 대리서명은 위법인 거 아시지 않습니까? 이거 지금 정리하는 거라고요. 아니, 내부 쪽 차면 더 절차대로 수사해야죠. 이렇게 덮는 거 은폐인 거 제일 잘 아시잖아요.
그냥 평소처럼 톡 보냈는데 뭔가 답장도 미적지근하고 오늘따라 확인하고 바로 답을 안 보내더라. 야, 수아야. 아, 그런 거지? 아, <laughs> 아이, 난 또 지연이 남자친구 생긴 줄 알고. 아, 다행이다. 아, 야, 그랬으면 오늘 아침에 한 번 더 얘기해줬어야 될 거 아니야.
자, 얘들아, 수업 시작하자. 얘들아, 너네 뭐 요즘 알바 같은 거 많이 하니? 아니, 뭐 용돈이나 생활비 때문에 다들 알바 많이 할 거 아니야. 다 20살인데. 야, 일이 많은 건 당연한 거고, 어?
아씨, 어디 가냐고! 이 못생긴 코 때문에! 뭐가 좋다고!
여기 입체공원 생기면서 또 뭐가 생겼는지 알아? 오늘부터 게임방이 생긴대. 아, 몰라 몰라. 그건 됐고. 우리 나온 김에 딱 한 판만 하고 가자.
그런 얘기를 했었나? 아, 오빠는 관심이 없어가지고 잘 모르겠다.
그 약소하지만 그 제가 명수님 드리려고 정말 깨끗한 거거든요. 받으세요. 아니, 그러니까 다른 사람들은 자기 감정을 막 표현을 잘 하잖아. 근데 너는 왜 그러는 거냐고. 아니 그러라는 게 아니라 그러니까 감정 표현을 좀 해달라는 거지.
여자들은 보통 어떤 남자들을 많이 선호하나요? 아, 선생님 같은 경우에는 좀 남자를 보는 기준이 있나요?
아, 저 신경 쓰지 마시고 편하게 계세요. 제가 상태 어떤지 한번 살펴보고 말씀드릴게요.
빙수. 어, 소주 안주에 빙수.